네, 안녕하세요. 일상 IT 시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저희 페이스북을 통해서 새로운 재밌는 제품 하나 샀다고 올렸던 적이 있죠. 바로 이 제품인데요. A5라고 하는 제품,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인데 제가 아이폰 이후로 이렇게 기다려본 스마트폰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도 그럴 것이 중국에서 주문했었는데 직배송을 통해서 바로 설날 하루 전에 잘 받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을 놓치게 되면 중국도 보통 택배가 마감되다 보니까 2월 2일 이후부터 배송이 시작되더라고요. 저는 이 제품은요, A5라고 하는 제품이고 하이센스라는 곳에서 만든 스마트폰입니다. 우리나라 좋은 스마트폰이 워낙에 많고, 저는 이제 아이폰 11 프로를 쓰고 있다 보니까 굳이 이걸 살 필요가 없었던 상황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얘를 구매를 했냐면 바로 전자잉크 방식의 패널이 탑재됐기 때문입니다. 전자잉크 방식의 패널이 탑재되어져 있는 스마트폰은 지금에도 몇 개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러시아산 푸틴폰으로 알려져 있는 요타폰이라고 하는 게 있었고요. 근데 얘의 특징은 양면 디스플레이죠. 한쪽은 LCD로 되어져 있고 뒤에 부분은 이제 전자잉크 패널로 되어져 있다 보니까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쓰는 게 특징이긴 했었습니다. 그리고서 이 하이센스 모델 같은 경우에도 예전 모델들이 있었어요. 예전 모델들도 역시 듀얼 디스플레이입니다. 이렇게 양면을 쓸 수 있게 되어져 있었는데, 네이버 카페, 다시 감사드립니다. 네이버 카페, 이리스 카페를 제가 알게 됐고요. 검색을 하다가 거기서 이제 블레스유님께서 추천해주는 A5 구매에 관련된 것들을 보고 난 다음에, 아, 얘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구나. 그렇다면 지금 사도 괜찮겠다 라는 생각으로 서둘러 주문을 넣었습니다. 정확히 이야기 드리자면 저는 징둥닷컴에서 A5를 구매를 했고, 중국어로 되어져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크롬에서 번역기를 돌리시면 큰 무리 없이 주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국까지 직배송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운송비까지 같이 결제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 금액부터 이야기 드리게 되면 제가 얼마에 구매했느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 본체만 1199위안이고요. 운송비가 한국까지 오는데 65위안 정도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체는 한 20만원 정도의 금액이 들어갔고요. 운송비는 10,000원 정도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거 관세는 아니지만 우리 부가세는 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한 2만원 정도 잡혀서 총 토탈 비용은 23만원 정도의 금액을 쓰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개봉기를 보고 이야기를 해보죠. 생각보다도 더 빠르게 도착을 했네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좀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짠! 오늘의 주인공 A5입니다. 자, 케이스를 열어보면은요, 오랜만에 스마트폰을 열어보면서 설레이네요. 설렌다. 짠. 구성은 단순합니다. 화면 보시는 것처럼 하이센스 스마트폰 들어있고요. 이거는 중국폰이니까 당연하겠죠? 앞에는 돼지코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쓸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하이센스 본품이 들어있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얘 같은 경우에는 매뉴얼인데 매뉴얼은 죄다 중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유심 트레이가 있죠. 꺼내라고 되어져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건 왠지 USB 케이블 같은데요. 봐볼까요? 네, USB 5핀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자, 실제 구성물은 이렇게가 되겠네요. 매뉴얼을 빼고서요. 자, 그렇다면은 하이센스를 한번 봐보도록 하죠. 싹 뜯어서 보게 되면은 하이센스, 기본적인 이게 강화유리는 아니고요. 저반사 필름, 반사 방지 필름이 붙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이제 해상도를 떨어뜨린다고 카페에 많은 분들이 떼버리고 쓰라고 하셨었는데 지금 전원을 켰습니다. 이건 전원 버튼으로 보이고요. 이건 당연한 얘기겠지만 볼륨키 조절로 보이네요. 이게 전원을 켜게 되면은 하이센스라는 글자가 들어오고 나서 이제 구동이 되겠죠. 전자잉크 방식, 그러니까 e-ink 방식의 가장 큰 특징은 눈이 편하다라는 데 있습니다. 처음에 선택을 할 때 이제 중문하고 영어 선택할 수 있게 되어져 있는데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선택을 하고요. 뭐 정책에 대한 것들, 로케이션 서비스를 할 것이냐 쭉쭉쭉 4개 보도록 하고 넥스트 바로 눌러서 진행을 하죠. 랜 연결하라고 하니까 이제 랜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개봉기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개봉기를 봤으니까 제가 이제 며칠 동안에 직접 한번 써봤어요. 직접 한번 써보면서 이게 얼마나 괜찮은지 쓸만한지 아닌지를 봤는데 꽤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희 스펙 한번 봐보죠. 스펙을 좀 이야기 드리게 되면은 5.84인치 디스플레이입니다. 5.84인치니까 사이즈가 아주 작지도 않고 아주 크지도 않아요. 괜찮은 사이즈고요. 이 정도 사이즈의 폰이죠. 그리고 273 ppi를 갖고 있습니다. 이 전자잉크 패널은 이 숫자가 높을수록 더 선명하게 보이는 걸 뜻하는데 제가 그동안에 썼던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 같은 경우에는 300 ppi예요. 그래서 그 정도가 맞춰져 있어서 해상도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조금 해봤었어요. 그리고 157g 정도이니까 가볍고 스냅드래곤 439를 씁니다. 램은 4기가 정도이고요. 안드로이드 9.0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속도는 굉장히 빠릿빠릿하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세팅을 끝냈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세팅이 끝난 상태에 여러분들께서 폰을 보셔야 되는데, 자, 우선 이게 그 하이센스 A5고요. 이게 지금 제가 지금까지 쓰고 있었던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입니다. 너무 잘 쓰고 있었고 지금도 전용기로 잘 쓰고 있습니다. 우선 크기 비교 다시 한번 해보면은요. 여기 지금 리디북스, 이게 A5 두 개를 같이 놔보게 되면은 이 정도 크기가 됩니다. 그래서 위아래는 비슷한 거죠. 위아래는 비슷해 보이고 옆으로 더 깁니다. 또 평소에는 얘도 한 손에 착 잡아 갖고 다닐 수 있지만 사실 얘가 더 그립감은 괜찮죠. 그렇다면 선명도 부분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리디북스 페이퍼, 제가 보고 있었던 책을 좀 꺼내놨고요.
네. 자, 이게 지금 리디북스 페이퍼고, 좀 더 가까이서 봐야겠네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지금 A5입니다. A5이고 넘기는 속도를 봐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빠른 편이거든요. 이 정도면은요. 상당히 빠르게 넘어갑니다. 게다가 지금 잔상이 없는 거 보이시나요? 이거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게 리디북스. 선명도 면에서는 사실상 리디북스가 조금 더 진하고 잘 보입니다. 진하게 잘 보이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명암비를 선택하시는 것들이 좀 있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이게 액정 보호 필름이 붙어서 옵니다. 저반사 필름이 붙어서 오게 되는데 이 저반사 필름 자체가 굉장히 투과성이 강해요. 그래서 좀 두꺼워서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카페에 보시니까 어떤 분들은 얘를 뜯어내고 그냥 쓰시더라고요. 뜯어내고 강화 필름을 붙이는데 저는 크게 나쁘지 않았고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뿌옇게 보이는 거 그것 때문이다. 떼면은 꽤 선명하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크기 차이는 크게 나진 않는다. 꽤 괜찮다. 속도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봐보죠. 그럼 세팅 성능. 자, 우선은 이쪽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이게 지금 이제 유심을 꽂는 곳인데 듀얼 유심이 들어갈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함께 쓰기를 통해 갖고 갖고 있었던 유심을 바로 넣어서 지금 4G LTE 버전을 같이 쓰고 있어요. 자, 밖으로 빠져나가서 보여드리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제일 먼저 구매하시고 난 다음에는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일은 뭔가 설치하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중국폰의 특성상 구글 설치가 안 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깔려있지 않아요. 얘네들의 앱스토어가 깔려있긴 하지만 여기서 원하시는 앱을 받으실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로라라고 하는 스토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카페 힘으로 제가 알게 됐는데 오로라 스토어에 들어가셔갖고 여러분들이 앱을 다운 받으세요. 그리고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은 우선은 나중에 정지당하거나 밴 걸릴 수도 있으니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안 쓰는 지메일 계정 하나를 만드세요. 새로 만드신 다음에 그걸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걸로 로그인 하시게 되면은 웬만큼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것들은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랑 비슷하게 되어져 있는 거 볼 수 있으시죠? 자, 여기서 제가 다운받은 거는 전 이거를 전자책 전용으로 쓸 거지 스마트폰을 대체할 건 아닙니다. 그래서 밀리의 서재하고 제가 자주 쓰는 리디북스, 그리고 포켓, 그리고 피들리 이 정도를 지금 설치를 해놨어요. 하나씩 봐보도록 하죠. 제일 먼저 궁금하실 앱을 실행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선 밀리의 서재부터 들어가 보게 되면은 방금 전에 저희가 봤었던 게 밀리의 서재죠. 빠른 속도라는 거 분명히 이야기 드렸고, 네, 글꼴부터 시작해갖고요. 웬만한 설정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평소 밀리의 서재를 이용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그거 썼던 거 그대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글꼴을 지금 볼드체를 해놨는데 볼드체 바꿔보게 되면은 본고딩 미디움으로 바꿔볼까요? 기다리게 되면은 상당히 빠릿빠릿하게 바로 반영이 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넘기는 거 너무 빠르지 않나요? 이 정도면? 책 보는 재미가 다시 한번 주어졌어요. 다시 빠져나가서 이번엔 리디북스 한번 들어가 보죠. 자, 리디북스를 실행하고 들어가서 내 서재에서 이거 봤던 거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지금 제가 뭐 읽고 있는 책인데 서울 부동산의 미래라고 하는 책 넘기면서 보게 되면은 이것도 깔끔하게 잘 넘어갑니다. 이 정도면은요. 이거 이제 이 정도 확대해서, 이건 PDF 기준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확대해서 좀 보긴 해야겠네요. 그래서 두 개 다 선명하게 잘 보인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다시 빠져나가서 이번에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죠. 웹서핑하고 검색할 때에도 저도 워낙에 많이 검색을 하다 보니까 항상 필요한 부분입니다. 보시면 지금 제가 경기지역 화폐라는 걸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나무위키 들어가 보게 되면은요, 지금 여기 4G LTE로 잡은 거 보이시죠? 하게 되면은 네, 이렇게 좀 선명하게 나무위키에 대한 것들도 잘 볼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전자책 단말기 같은 경우에는요, 보면 볼수록 뒤에 잔상이 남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도 잔상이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아요. 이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좀 이야기 드리게 되면, 자, 오른쪽 딱 빠져나가서 다시 리디북스를 가볼게요. 리디세츠를 가볼게요. 자, 책을 읽다가 지금 넘길 때 원래 잔상이 남아야 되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리디북스를 보여드릴게요. 자, 책을 넘깁니다. 자, 넘길 때마다 이게 뿌려주고서 잉크가 남아있는 형식이 되기 때문에 눈은 굉장히 편하지만 넘기면 넘길수록 보였죠? 한 번씩 리프레시를 시킵니다. 리프레시가 되지 않으면 잔상이 조금씩 남아있어요. 그래서 약간 지저분한데 그렇게 보실 수 있는데, 방금 전에 이야기 드렸었던 것처럼 이 A5 같은 경우에는요, 하나 넘길 때마다 잔상이 없습니다. 이 잔상이 왜 없느냐? 네, 오른쪽 밑에 독특한 버튼이 하나 들어있어요. 얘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 클리어 보이시죠? 제가 바꿔볼게요. 자, 지금 제가 모드를 바꿨습니다. 모드를 바꾼 다음에 넘기게 되면 잔상 남죠? 잔상 남습니다. 이렇게 뒤에 잔상이 남았었을 때에는 오른쪽 버튼이 있어서 얘를 두 번 누르면은 리프레시를 해줘요. 이 상태로 만들어서 클리어하게 만들어주는데, 아예 처음부터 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넘길 때 그냥 클리어된 상태로 봅니다. 야, 잘 만들었더라고요. 역시 저는 이제 매뉴얼로 해놨는데 얘를 오토로 바꿔가지고 환하게 볼 수도 있고, 가장 큰 장점 이게 들어있습니다. 브라이트 레벨 보이시죠? 네. 얘는 프론트 라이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두운 데에서 선명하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속도 빠릿빠릿하죠, 이 정도면. 네, 하나만 더 봐보죠. 이번에는 제가 네이버 웹툰을 실행을 시켰습니다. 네이버 웹툰. 당연한 얘기겠지만 네이버 웹툰은 제대로 좀 길게 봐야지, 칼라로 봐야지 좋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한번 제가 덴마를 정주행을 예로 한번 해보기 위해서 실행을 해봤어요. 같이 한번 봐볼까요? 자, 3화 확인 버튼 누르고요. 이 정도의 선명기를 보여줍니다. 이 정도면 꽤 잘 보이지 않나요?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이거 선명도 같은 것들 이제 여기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브라이트 레벨을 조절한다라든지 아니면은 컨트라스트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더 진하게 약간 좀 날려버리고 싶다. 날리고요. 쭉 밀어버리고 블랙도 조절하고 화이트 조절하고, 그래서 이런 화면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우리 간단하게 지금 리디북스하고 밀리의 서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한번 해보면서 하이센스에서 만든 A5라고 하는 e-ink 방식의 조금은 독특한 스마트폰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건 스마트폰으로 봐야 되고 이북 리더기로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까지 사용하지 않았었지만 지금 카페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지도를 실행하는 것도 가능하더라, 티맵도 가능하더라, 뱅킹 어플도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주셨습니다. 좀 신기하긴 했었는데 충분히 가능한 일들이라는 거겠죠. 그러면 저한테 이 만족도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평소에 제가 눈이 좀 약한 편이라서 전자잉크 단말기 항상 들고 다녔었어요. 그럼 얘를 들고 다녀도 괜찮지 않느냐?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리디북스 같은 경우에는요, 얘가 이제 유심이 들어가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와이파이 연결된 상태로 써야 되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웹서핑을 하는데 불편합니다. 지금 얘도 루팅을 해놨기 때문에 리디북스도 이용이 가능하고 밀리의 서재도 이용이 가능하긴 한데 하나씩 좀 번잡스럽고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를 평소엔 얘를 주로 들고 다니겠죠? 얘도 이제 가끔씩 들고 다닐 예정입니다만 하이센스 A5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만족합니다. 또 한 가지 재밌는 거, 이거 사진 찍혀요. 카메라 기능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니까 카메라 있죠? 찍히는데 이 카메라 찍히는 수준은 흑백으로 찍힙니다. 흑백으로 찍혀가지고 이걸 나중에 보면은 칼라로 나오는데 이것도 묘하더라고요. 그냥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으시고요. 얘는 전자책을 보는 용도로만 쓰면은 충분하다. 첫 번째 받으셔야 되는 거 구글 키보드 받으셔야 되고요. 그래야지 한글 입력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여기서 이제 불필요한 앱들, 혹시 중국과 관련된 것들 내 정보가 빠져나갈 것 같다, 그런 것도 있으시면은 다 지우면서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하이센스 A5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하이센스에 대해서 궁금하셨거나 지금 이제 설날 지나시면서 연휴 기간 동안에 앞으로도요 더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다면 구매 전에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게 되면은 제가 관련된 내용들 조금 더 확인해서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시간이 좀 걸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내용 괜찮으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재밌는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